양액 재배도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배지를 사용하는 양액 재배입니다. coco peat, 피트모스, 펄라이트, 상토 같은 배지를 활용해 작물의 뿌리가 최적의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죠. 배지를 사용하는 양액 재배는 뿌리가 배지 속에서 지지력을 확보하고 수분과 공기를 균형 있게 공급받을 수 있어 다양한 작물에 적용 가능합니다. 특히 딸기, 토마토, 파프리카 같은 과채류 재배에 적합하죠. 두 번째는 물속에서 직접 재배하는 수경 재배 방식입니다. 주로 잎채소류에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배지가 없기 때문에 뿌리 부패 위험이 높고 환경 변화에 민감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양액 재배를 도입한 농가에서는 평균적으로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하며 작물에 따라 최대 두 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같은 면적에서도 더 많은 수확이 가능한 거죠.